그러니까 딱 설명을 해드릴게요. 지금 속반을 자꾸 그러는데, 속성반지 같은 경우 지금 거의 난리가 난 건 맞아. 리덕션 영상이나 데미지를 받았을 때 그 퍼센티지만큼 리덕이 엄청나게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크루마탑 같은 경우도 바람 속성이기 때문에 어, 땅 반지를 껴가지고 속성을 줄여줘요. 근데, 근데 문제는 그거야. 어? 효과가 크루마탑하고 크루마탑하고 어디서 보냐면 크루마탑하고 크루마탑하고 크루마탑이야. 어. 문제가 그거야. 크루마탑밖에 안 돼. 그래서 왜 비싼지 잘 모르겠어. 근데 이걸 환장하고 쓰시는 분들이 있어. 안타나 용계 같은 경우는 다 짬뽕이라서 못 써요. 속성이 전부 다 짬뽕이, 막 땅, 바람, 물, 어? 다 짬뽕이라서 중급직, 중급직 가도, 어? 이 정도 짬뽕은 안 나와. 어? 여기도 짬뽕이고 용계도 짬뽕이에요. 용계도 보시면은 싹 다 짬뽕입니다. 예. 근데 이거를 쓰는 사람은 어, 누가 써야 되냐? 공격이, 그러니까 공격 능력, 명중치가, 명중치가 나는 진짜 충분해. 뭐 죽음의 회랑에서 너무 충분해. 명중은 차고 넘쳐. 근데 무기는 희귀 구강 무기인데 방어구가 사 미스릴 세트 뭐 요런 거 끼는 경우에만 이 특정 자리에서, 예를 들어서 거미하고 궁수 섞여있는 자리, 이런 자리에서 어 물에 뭐야 어 불약점이 이 속성 반지를 껴가지고 사냥하는 거야. 그리고 제가 어제 시청자분 중 한 명이 가미님 크루마탑 육 층에서 사냥하는데 속성 반지가 사기라고 해서 바람 반지 천다이아짜리 <laughs> 다섯 개 사서 겨우 사 맞췄는데 딜 똑같이 들어오던데요 라고 하시던데, 예, 망하셨습니다. 이 속성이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용의 계곡 북부 같은 경우 속성 약점이 불이에요. 그러면 불반지를 착용하면 안됩니다. 여기 보시면 크로마탑 같은 경우도 육 층을 보면은 다 바람이에요. 여기는 다 바람인데 이거는 땅의 반지를, 땅의 반지를 차야 돼. 이 속성 약점이 약점이라고 해서 그 반지를 착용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땅의 속성 반지를 착용해 주셔야 돼요. 얘는 약점이 바람이니까 땅몹입니다. 이 점 참고하셔서, 예, 하시면 좋겠고, 아, 그리고 현재 속성 반지가 그 원거리 몹에만 적용되고 근거리 딜은 적용이 안 된다는, 안 되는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그, 아, 알아주시고, 이 속성 반지는 특정 사냥터, 특정 자리에서 하시는 분들, 어, 특히 크로마탑 시간 충전석 사가지고 이십사 시간 돌리는 분들. 근데 솔직히 크로마탑에서 시간 충전석까지 살 사람은 그냥 높아서 네다섯 시간 사냥 가능해. 어, 저도 지금 다섯 시간은 돌아가니까. 예, 아무튼 사냥터에 비해 공격이랑 명중이 정말 높은데 방어력이 낮은 이런 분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결정적으로 그 반지를 강화해서 맞출 돈으로 다른 반지를 강화하거나 이제 다른 spec up을 하는 게 더 이득이고, 크루마탑에서 어, 이십사 시간 돌리는 것보다 용계 북부에서 사냥하시는 게, 북부나 동부에 사냥하시는 게 더 돈벌이가 잘 돼. 그리고 크루마탑은 약간 그 리니지엠 기감 조금 더 업그레이드 버전, 업그레이드 된 버전, 기랑 감옥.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<clears throat> 된 버전인데 파템을 먹는 던전이고, 사실상 돈 되는 녹템이나 이제 그런 건 거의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속성 반지를 사는 것보다 어, 미스릴 반지나 다른 반지, 자기 스텝 반지, 그리고 흑진주 반지 이거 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너무 비싸요, 속성 반지가. 아무튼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